내심은 내접원의 중심. 내접원이 뭔데?
내접원 뭐냐고요?
삼각형 ABC 안쪽에 있는 원이 되는 거야. 접하는 원. 알았어?
네.
그럼 어떻게 각을 이등분하겠지 서로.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뭐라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러면 이걸 I라 그러면 각 BIC는 몇이 되겠어?
90.
90 플러스 2분의 A가 되겠지.
네.
왜? 이거니까. I 플러스 Z는 90 마이너스 X지.
네.
90 플러스 X인데 X가 뭐야? 2분의 A니까. 반지름 R이 되겠지.
네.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겠지.
네.
넓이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AB 대 AC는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를 K라고 하면 BK 대 KC가 있겠지. 그래서 내심은 뭐야? 각의 이등분선. 교점. 그래서
네.
그럼 이렇게 내심이 있으면 이게 5대 3이 됐어.
네.
근데 여기가 16cm야. 그럼 여기 몇 cm? 10cm. 여기 몇 cm? 6cm.
네.
그 다음 외심이 있어 없어?
있어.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네.
그러면 삼각형 있지 이렇게.
네.
외접하는 원이 있어 없어 이렇게?
있어요.
중심이 있어 이렇게. 그럼 요 X, X, Y와 Z, Z가 되겠지.
네.
왜 이점뭐? 반지름이 똑같으니까. 이등변이니까 얘 같지. 아까 각을 이등분 했잖아 내심은. 근데 얘는 어떻게 돼? 변을 수직 이등분. 이해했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넓이도 다 같겠지.
네.
각 BOC는 몇 도? 180 빼기 2y가 되겠지.
네.
<coughs> 그래서 A의 2배가 되겠지.
네.
그럼 넓이 S는 어떻게 구해? 4R분의 ABC. 그건 아직 안 배웠으니까 몰라도 되고.